내 실력이? 토꾸보다는 나은 걸로 생각을 하는데 너스도 쉽지 않아요. 정말. 저기 반대쪽에 한 명 소환됐을 것 같아. 여기 아까 한 명 지나갔는데? 어디로 갔지? 비랄베 아까 지나갔는데? 아, 까비. 짧았다. 조금 짧았네요. 어디 갔어? 아, 어렵다. 한 대. 이런 미친놈? <laughs> 야, 아무리 내가 데린이 같아 보여도 그건 좀 심하지 않니? 짝집에 아우지는 짝집입니다. 반대쪽에 두 명 있고요. 여기 한 명 있고요. 여기 한 명 있는데 어디로 갔지? 발자국이 찍혀있다가 사라졌는데? 여기 있다. 아, 오케이. 왜 안 써져 또? 안 써져! 연속 블링크가. 넌 누구니? 넌 누구니? 애들 게임 너무 대충 하는데? 오케이. 왜 계속 멈추지? 새로 고침 하니 좀 낫군. 좀 문제가 있나 보네요.
너스라는 녀석은 염력을 쓰는데요. 이렇게 판자를 부술 때도 염력으로 부숩니다. 신기하죠? 여기 한 명. 오케이. 좋아요. 저기서 발전기 돌리고 있네요. 어디로 갔지? 돌아가 줍시다. 구하러 갔죠? 저기 있네요. 여기 있을 텐데? 어디로 갔어? 일단 요거 부숴주고. 하... 저기 한 명 있네요. 안 보여. 여기 있다. 아, 왜 이렇게 짧어? 아, 너스 너무 못 만든 것 같아, 캐릭터를. 여기 있네요. 여기 뒤로. 아, 너스 겁나 느려. 오케이, 한 대. 어디로 갔니? 아, 까비. 오케이, 한 대.
오, 데드하드. 좋아요. 아! 광불해요. 아, 블링크 계속 안 써져. 아, 차기 전에 써서 그렇구나. 블링크가 두 개 차야 되는데. 맞아. 너스도 리워크 됐지. 자, 이 친구는 여기 반대편에 다 있네요. 자, 깜상. 뒤로 한 명 빠지는 거 본 거 같은데. 오케이. 잘 봤네요. 잘 봤네요. 좋아요. 이 친구 들어서 아오지. 이 친구 처음인가? 두 번째인가? 아오지 좋구요. 주변에 두 명 있나봐. 지금 반대편에 한 명밖에 안 보였거든요. 가까이서 발전기를 돌리고 있거나 살릴 각 보고 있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? 살릴 각이다 이거. 아닌가? 저기 있다. 여기 있는데. 여기 있다. 어디야? 일단 잠식은 됐어요. 오! 시계네. 반대.
후레쉬는 못 참지. 후레쉬는 못 참지. 자. 아! 잘하는데, 이 친구? 잘해, 잘해. 인정. 뭐하니? 넌 뭐해? 아, 어렵네. 아, 어렵네. 아니, 왜 안 맞아, 이게? 오케이, 좋아요. 드디어 잡았다. 이 친구 몇 번째 걸리는 거지? 걸어주고. 깜상, 좋아요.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. 시간을 조금 벌었고요. 8배가 그렇게 멀리 간 것 같진 않아요. 발자국이 많이 안 찍혀 있었거든요. 이 주변에서 어슬렁거리고 있는 것 같은데.
없네요. 케이크 귀엽게 생겼다. 눈알 케이크네요. 여기 방금 누구 한 명 지나갔죠? 오케이, 한 대. 어디로 갔어? 일단 요거 깨줘야 됩니다. 이거 터지면 게임이 끝나기 때문에. 어디로 간 거야? 아, 오케이. 좋구요. 이 친구 걸어주고 바칠로 위치 확인. 발전기가 까지는 꼴을 보고 있어야 되죠. 절로 갔구나. 이거 깜상. 깜상이 가퍽인 이유가 다 있습니다. 깜상은 가퍽이에요. 아, 아까 여기 있었는데. 좋아요. 너무 좋죠? 노깔치판이네. 개꿀. 후레쉬 들고 달려오는 저 모습 봐. 너무 징그럽다. 그 징그러운 모습 보셨나요? 일단 저기 한 마리 있었는데, 저기 혹시 개구가 있나? 왜 저기 서지? 저 친구는? 개구 찾고 있나? 저기 있다. 클로데시아? 어디로 갔지? 저기로?
자, 나머지 한 명 찾아줘야 되는데 귀찮으니까 겁시다. 뭐 개구로 나가든 말든. 저기 있네요. 아, 저기 개구 있나봐. teabagging 하는 거 보니까. 아, teabagging 하는 애들은 teabagger라고 말해줘야 됩니다. 왜냐하면 그래야 자기가 잘못하고 있다는 걸 알거든요. Wow baby. <laughs> Teabagger GG. 이거 한글로 직역하면 와 새끼 막 이런 건가? 와 새끼. <laughs> Wow baby. <laughs>